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또 일정이 있어서 아마 저녁에 시, 라이브를 할 수 있을지 모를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정은 네, 대전에 가서 네, 오랜 친구를 좀 어, 만나게 되었는데 네, 이 친구가 또 약간 티엠아이를 하자면은 저희 또 이제 결혼에 지대한 일 등 공신을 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네, 몇 년 동안 보지 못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좀 시간이 돼서 만나게 되었고 또 함께 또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쓰임받고 있는 그런 친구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을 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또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 가는, 함께 가는 동역자들 또 지금의 인연들을 잘 어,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앞으로 함께 걸어가는 세계복음화에 저와 여러분이 그런 동역자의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함께 오늘 읽을 성경은 시편 백십구 편의 세 번째 파트 구십칠 절부터 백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네, 여기는 여러분들 굉장히 잘 아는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요. 말씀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열정을 막 고백하는 주의 계명들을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아멘. 자, 시편 백십구 편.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 시인인데요. 내가 어찌 주의 법을 그리 사랑하는지요. 지금 이 성경을 읽고 있는 또 유라익을 함께 참석하고 있는 우리가 함께 공통된 고백인 것 같아요. 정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특별히 시간을 내서 성경의 말씀을 읽고 있는 거 아닐까요? 이 말씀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저 세상에 말씀 없는 자들보다 더욱더 지혜롭게 하신다라는 것. 그 지혜가 세상의 지식을 가르치는 스승보다 더 뛰어난 스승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연륜이 아무리 많이 쌓여지는 노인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의 명철함이 더욱더 크고요. 우리가 이 길을, 이 말씀을 잘 가지고 있으면 말씀이 가르치는 길, 그러니까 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즉, 악한 길로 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주의 규례 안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씀이 얼마나 단지, 여기서 말하는 꿀은 인간 세상에서 가장 단 것이에요. 가장 단 것보다 더 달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말씀이 답니까? 지금 이 시간 함께 성경 읽고 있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달고 그 꿀 같은 그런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그런 신앙 양심이 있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거짓 행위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저의 죄를 고백하고 저의 모든 악, 악한 행위들을 다 단절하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졌었는데요. 그것은 내 안에 선한 양심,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롯된 선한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빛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빛이잖아요. 그 말씀이 빛이기 때문에 지금 이 흑암 가득한 이 어두운 세상 속에 우리 어두움을 비치는 밝은 빛으로 나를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다 이렇게 경로 찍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그렇게 인도하여 계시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다 뜻을 세우고 나는 말씀대로 살기로 정했습니다. 딱 이렇게 결단하는 것. 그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고난 속에 있어도 어떠한 위기 속에 있어도 나를 그 위기 속에서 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자원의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 우리 제물을 받으시고 그 제물의 대가로 나를 가르쳐 주세요. 사실은 우리가 give and take 거래하는 것 같지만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거든요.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 주신 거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제물도 하나님 주신 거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에 따라서 또 우리에게 새로운 지혜와 지식을 또 공의를 가르쳐 주시는 거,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생명, 여러분 정말 내가 목숨이 경각에 닥치면 그때 비로소 우리가 이제 우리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내가 진짜 위기에 있을 때 정말로 말씀 속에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나를 그 위기의 상황에 처하게 하는 거예요. 나를 함정에 파서 죽이려고 할 때에도, 내가 정말 극한 상황에 있을 때에도 나는 절대 말씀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당하게 고백하는 거죠. 왜냐? 나는 말씀 체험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 내가 바로 증인이고 내가 바로 그 응답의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아직도 즐겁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인이 이 시를 쓴 상황이 절대 행복한 상황이 아닙니다. 가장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시기에 쓴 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어려운 상황에도 나는 즐거움이다 라는 것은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을 기울였다. 내가 그쪽에 마음이 기울었다라는 것은 내 마음을 그곳으로 굳게 정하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두 마음을 품지 않는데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그 하나님의 말씀만 사랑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위험과 환난에서 보호하시는 은신처의 방패이십니다. 나를 말씀대로 방해하는, 사는 것을 방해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여러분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들 수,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오늘 친구를 만나러 가잖아요. 그 친구도 이제 목사이고 그 친구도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중요한 친구긴 하지만 제가 그 친구를 만난다고 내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그 친구 또한 마찬가지로 말씀 읽는데 방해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나는 끝까지 이 시간을 지키고 이 말씀을 지킨다라는 거. 그래서 나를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꼭 묶어가지고 단단히 묶어서 내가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나를 붙들어 주세요. 이거는 내가 하나님 붙잡겠습니다가 아니고 나를 붙잡아 주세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어떻게 편법을 쓰고 막 이렇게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통박을 굴릴 수 있어요. 잔머리를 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것은 무너지고 마는 것이라는 것. 결국 결과가 정해져 있죠. 결국 제거되는 불순물들과 마-, 마찬가지입니다. 찌꺼기들을 먹을 수 없잖아요. 찌꺼기는 다 걸러서 버림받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은 그렇고요. 우리가 그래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공포스러운지 오히려 우리 말씀을 읽는 사람은 알게 돼요. 진짜 말씀 속에 있는 사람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 두려움이 정말로 무서워서 하는 두려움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행하는 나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대로. 그래서 내가 그 안에 딱 있, 있을 테니까 하나님 나를 보증하세요. 나를 보증해 주세요. 나의 보증인이 돼주세요. 나를 책임져 주세요. 내가 지금 극한 고난을 겪어가지고 난 지금 아무런 힘이 없어요. 내 눈이 도대체 눈도 뜰 힘, 힘이 없어요. 그런데 내 행위가 아니고 내가 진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겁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전도 열심히 해서 나를 구원하세요. 이게 아니고 나는 진짜 하나님의 사랑 없으면 살 수 없는 완전한 주의 종입니다. 완전히 엎드려서 내가 하나님께 구하니 하나님 정말 말씀을 대적하여 핍박하는 이들을 그들을 완전히 다 박살내시고 내가 진짜 세상에 그 어떠한 귀한 것보다 금이 가장 귀한 것이죠. 그 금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아까는 꿀에 대해서 비교를 했었는데 꿀보다 더 달고 금보다 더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말씀에 내가 푹 잠겨 있으면 자연스럽게 거짓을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같이 담을 수가 없다니까요. 그런데 이 증거들을 세상들은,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게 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세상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탁 빛이 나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유라읽 준비하는 거 제가 열심히 연구해가지고 막 공부해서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성경의 성령의 감동으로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학업과 그 모든 곳에도 이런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 간절하니까 막 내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말씀이 아니면 내가 도저히 살 수 없어요. 막 갈급하고 막 목마른 막 그런 심정, 그런 심정을 가지고 헐떡거리는 그런 이제 시인의 모습이었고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성품, 인격, 하나님 하신 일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사랑하는 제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완전히 주관하셔서 세상의 그 어떠한 것에도 영향받아서 세상으로 떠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세상의 물리적인 압박, 나를 강제로 끌고 가려는 그 물리적인 압박과 위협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셔서 내가 당신의 살아계심을 체험한 그 얼굴이 나에게 비추어 있다는 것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내가 그 말씀으로 나를 굳건히 세우고 있으면 정말 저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고 있는 저 불쌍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을 보고 가슴 아파가지고 눈물이 흐르는 거, 이게 전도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내 안에 가지고 있으면 전도자의 심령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전도자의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유라의 가족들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내일은, 어, 제가 인천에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전, 내일은 인천. 네, 이렇게 계속해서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마 인천에 가기 때문에 내일 말씀도 제가 내일 이제 아침에 미리 녹화를 해놓고 나갈 것 같고요. 네, 여러분도 어느 상황, 어느 곳에 있더라도 말씀 읽기를 떠나지 않고 말씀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그런 우리 모든 유라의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안녕.